이제 두 번째 유형인 non-defining, 정의하지 않은, non-essential, 필수적이지 않은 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풍선이 하나만 있는 경우입니다. The balloon is mine. 그 풍선이 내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도 듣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뿐인 노란 풍선을 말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굳이 관계절을 이용해서 the balloon에 대해서 정보를 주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관계절 which is yellow를 사용하여 the balloon which is yellow is mine. 노란색인 풍선이 나의 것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의 관계절 which is yellow는 non-defining, 정의하지 않은, non-essential, 필수적이지 않은, extra, 추가의 정보입니다. 이럴 때는 문장에서 콤마와 콤마로 관계절을 표시합니다. 다만 첫 번째 유형과 두 번째 유형에서 한국어 해석에는 차이가 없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정보를 주고 싶은 명사가 the balloon, 사물이므로 관계대명사 which가 쓰이고 이 경우에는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없습니다. 관계대명사 which는 동사 is 앞에 위치하므로 주어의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여동생이 한 명만 있는 경우입니다. My sister is very kind. 내 여동생은 매우 친절하다. 의미를 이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My sister who works in the bakery is very kind. 베이커리에서 일하는 내 여동생은 매우 친절하다. 여기서 관계절 who works in the bakery는 non-defining, 정의하지 않은, non-essential, 필수적이지 않은, extra, 추가의 정보입니다. 정보를 주고 싶은 명사가 sister, 사람이므로 관계대명사 who를 쓰고 이 경우에는 that으로 바꿔 쓸 수 없습니다. 관계대명사 who가 동사 works 앞에 위치하므로 주어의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원어민들이 설명하는 두 번째 유형인 non-defining, non-essential에 대해서 한국 영어 문법책에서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란 용어로 소개를 합니다.